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첫 시간 끝내면서 제가 클릭을 잘못해서 중간에 끊겼죠. 어, 예, 뭐 다시 돌아온다, 잠깐 쉬었다 다시 돌아온다는 내용이었고요. 자, 이번 시간은 부동산도시계획론 삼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도시화의 진행 단계, 어, 이게 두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요. 이 부분 설명하니까 이제 한 시간이 그냥 훌쩍 가버렸습니다. 아, 물론 그 전에 이제 이 주차 거 복습을 하긴 했지만요. 자, 이번 정말 두 번째 시간에는 도시화의 추세서부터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강의안을 띄워놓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강의안 어, 십일 쪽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도시화, 세계의 도시화는 어떻게 이루어졌고 우리나라의 도시화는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어떤 문제를 또 어, 보여주고 있는지 뭐 그 부분을 갖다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도시화의 역사는 언제서부터이냐라고 했을 때 뭐 그 인류가 문명을 개화하면서 도시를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 그렇다라고 하면 도시화의 역사는 이제 고대부터 이루어졌다. 특히 뭐, 어, 로마라고 하는 도시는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제가 진짜 어, 감명 깊게 읽었던 어, 정말 책 중에 하나가 그 시오노 나나미라고 하는 분이 쓰신 어, 로마인 이야기인데요. 뭐 사실 뭐 로마의 역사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laughs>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 로마라고 하는 도시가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되었는지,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어, 또 이제 그것과 더불어서 뭐 역사적인 부분, 뭐 그런 것까지 다 한꺼번에 살펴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오늘날과 같은 도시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산업혁명 이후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제 산업혁명이 십팔 세기 초반까지, 정말 십팔, 어, 십팔 세기 초반까지 이루어졌죠. 일어났죠. 그래서 이 산업혁명을 다시 다른 표현으로 이제 이 도시계획, 도시계획학에서는 제이 차 도시혁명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제일 차는 언제일까요? 로마 시대가 되고요. 그리고 제이 차 도시혁명기가 바로 이제 산업혁명 어, 일어난 십팔 세기 이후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세기 중반 이후서부터는 도시 인구가 전 세계 인구보다 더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도시 인구가 성장하는 그, 그 속도나 아니면 농촌 지역의 인구가 성장하는 속도나 증가하는 속도가 뭐 비슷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요. 십팔 세기 중반 이후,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어, 서구 선진국에서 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도시 인구의 증가 속도가 어, 세계 인구의 인구, 인, 인, 정말 증가 속도보다 더 컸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인구 중에 십만 명 이상의 도시에 거주하는 도시 인구의 비율을 한번 따져보면요. 천팔백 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오십 년에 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천구백 년에 오 점 오 퍼센트, 천구백오십 년에는 십삼 점 일 퍼센트에 이제 도달했습니다. 어, 그렇다라고 해서 뭐 십삼 점 일 퍼센트가 <clears throat> 십삼 점 일 퍼센트라는 도시 인구의 비율이 굉장히 큰, 높은 것이냐, 뭐 그렇지는 않죠. 그렇긴 하지만 어, 천구백오십 년에 이제 저, 정말 대부분의 전쟁이 다 끝나죠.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제 이 차 어, 세계대전이 끝나고요. 그다음에 천구백오십삼 년쯤 되면 이제 어, 한국 전쟁이 또 그 육이오 전쟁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전 세계적인, 아, 그 전에 이제 많이 망가졌으니까 다시 개발을 해야 되겠죠. 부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 세계적인 개발 열기가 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베이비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들을 많이 낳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이제 보통 천구백오십 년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 같으면은 천구백오십오 년, 그러니까 한국 전쟁이 어, 오십삼 년에 끝나고 오십오 년서부터 육십 년 그때까지를 갖다가 이제 그 베이비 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 같으면 사십육 년서부터 육십오 년, 조금 길죠. 그래서 이때를 갖다가 베이비붐, 어, 이때 태어난 분들을 베이비붐 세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오십오 년에서 아, 육십삼 년까지입니다. 그래서 오십오 년에서 육십삼 년까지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의 인구 비중이, 그러니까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한 십사 점 육 퍼센트, 뭐 지금은 좀 달라졌겠지만은 이천십오 년 정도에 살펴봤을 때 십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오, 그러니까 요 몇 서, 저 막, 그 연령대로 따지면 한 팔 년, 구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그 인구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십, 십오 퍼센트 가까우니까 굉장히 크다, 높다. 아, 그러니까 그때 많이 태어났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천구백오십 년대를 전, 전환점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적인 개발 열기 그리고 베이비 붐, 어, 이런 현상이 발생해서 도시 인구가 급속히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천구백오십 년에 어, 그 십만 명 이상 도시에 거주하는 도시 인구의 비율이 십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요. 천구백칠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천구백팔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증가를 했고요. 지금 보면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도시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뭐 앞으로 몇 년 안 남았는데요. 이때는 <clears throat> 도시 인구 비율이 전체, 어, 전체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막 도시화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급속도로, 어, 정말 나타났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세계의 도시화예요. 그럼 세계의 도시화의 주요 특징은 뭐 한 세 가지 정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을 비교해 봤을 때, 아, 말이죠. 개발도상국이죠. 그냥 다르게 표현하고 후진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선진국이 안 됐고 선진국으로 가는 개발 그 와중에 있다. 그래서 개발도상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후진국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우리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 뭐 이런 얘기를 어, 좀 많이 하죠. 천구백구십, 어, 제 기억에 천구백구십삼 년인가 이제 오이시디에 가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진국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어, 오이시디에는 선진국들 뿐, 선진국들뿐만이 아니라 개발도상국 중에 그래도 좀 그 정말 뭐랄까요? 가장 높, 그 위에 있는 개발도상국까지 오이시디에 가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오이시디에 가입을 하긴 했지만, 뭐 저기 막 진짜 선진국이라고 이렇게 분류되는 거는 뭐 최근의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진국하고 개발도상국을 좀 비교해 봤을 때 선진국의 도시화는 주로 농촌 인구가 도시로 이동함으로, 그러니까 인구의 사회적 이동 때문에 어, 나타났고, 그래서 비교적 점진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개발도상국 같으면은 뭐 당연히 이런 인구의 사회적 이동도 나타났죠. 그래서 농촌 인구가 도시, 도시로 유입되는 현상 발생하면서 또 하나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도시 인구의 자연 증가, 이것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급속히 도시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점이 좀 선진국과 다른 점이다. 뭐 이걸 이제 하나의 특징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인구의 자연 증가 그러니까 어, 뭔가 생각할, 뭐, 뭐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냥 어, 돌아가시는 분보다 태어나는 아이의 숫자가 더 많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인구가 증가를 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농촌에서 도시로 이주하지 않아도 그냥 도시의 인구가 어, 돌아가시는 분보다 태어나는 아이들이 더 많으면 도시의 인구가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인구의 사회적 이동, 즉 이촌 향도, 그리고 어, 정말 도시 인구의 자연적 증가, 이 두 가지 때문에 좀 개발도, 개, 개발도상국의 도시화는 상대적으로, 즉 선진국에 비해 급속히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 도시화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게 이제 십구 세기 후반부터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도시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세기 중반 이후가 되면 어, 이게 이제 아까 그 저기 막 그 개발 열기 그리고 베이비 붐 세대 나타났던 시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또 두 번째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도시의 성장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대도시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어, 정말 전 세계의 도시화의 특징을, 세 번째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 년에는 인구 백만 명 이상의 대도시가 스무 개 정도밖에 안 됐대요. 그런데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구십다섯 개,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이백오십 개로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세계 백 대 도시, 그러니까 인구 규모로 봤을 때, 어, 정말 첫 번째서부터 백 번째까지 어, 도시를 어, 평균 인구를 내보니까 천구백 년에는 한 이십만 명 정도였는데 이게 천구백오십 년에는 이백십만 명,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오백만 명을 초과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 대 도시의 평균 인구가 오백만 명이니까 우리도 이제 자랑스럽게 들어가는 도시가 하나 있죠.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가 어, 인구 거의 한 구, 정말 지금 천만 명이 조금 안 되죠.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 년에도 오백만 명을 충분히 넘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백 대 도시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부산도 만만치 않죠. 부산도 지금 어, 삼백사십만 명 정도 되죠. 어, 이게 도시 규모가 굉장히 큰 거예요. 우리는 그냥 부산 그러면은 아니, 서울보다 작으니까 에이 뭐 그럴 수 있는데요. 제가 아시는 분이 미국의 애틀란타라고 하는 지역에, 어, 애틀란타라고 하는 도시에 <clears throat> 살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계속 대도시 대도시 얘기를 하더라고요. 도대체 애틀란타의 인구가 몇, 몇만 명이, 몇 명이길래 대도시 대도시 하면서 굉장히 우월하게 <laughs> 얘기를 할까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한 육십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부산의 한 오분의 일, 어, 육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근데 대도시라고 제가 부산 살고 있다니까 아니 뭐, 뭐 촌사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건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미, 미국의 애틀란타 그러면 좀 알려져 있는 도시죠. 뭐 프로야구라든지 프로농구라든지 구단들도 있고, 어, 그런데, 어, 근데 생각해 보니까, 어, 우리나라 그 울산광역시도 백만 명이 넘죠. 그리고 수원이나 성남, 창원, 어, 고양, 뭐 이런 그 시, 일반 시 지역도 백만 명이 넘습니다. 아, 백만 명 넘든지 백만 명 가깝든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도시가 우리나라에도 꽤 많구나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도시화는 서구 선진국의 도시화와는 좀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경제 성장을 갖다 압축 성장이라고 표현을 하는, 어, 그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들은 한 삼백 년 동안 성장한 걸 우리나라는 한 오십 년, 뭐 지금 따지면은 천구백육십 년서부터 지금까지로 따지면 한 육십 년 만에 압축적으로 성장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도시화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서지, 서구 선진국들 같으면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한 삼백여 년간 산업화 과정 속에서 점진적으로 도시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약 오십 년, 지금까지 따지면 육십 년의 짧은 기간 동안에 급격하게 도시화가 진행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도시가 성장하고 또 도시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 정말 이 시기에는 이제 그 굉장히 유명한 쿠데타가 있었죠. 뭐 그분이 잘한 부분도 있고 잘못한 부분도 있고 그러는데, 하여튼 박정희 대통령, 아니, 처, 처음에 박정희 소장이었죠. 그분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대통령이 되고, 그때서부터 이제 국가 주도의 경제 성장 정책 또는 경제 발전 정책, 그래서 어 저기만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뭐 이런 거 이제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제, 국가 주도적인 경제 성장, 경제 성장 정책이 시행되면서 도시가 성장하고 또 도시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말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 가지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즉 경제개발 정책이 추진이 되었고요. 그 추진 성과는 굉장히 놀라웠죠. 성공적이었죠. 그리고 이제 어, 당연히 경제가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국의 주요 도시들이 이제 어, 도시화 또는 산업화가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산업도시로 탈바꿈하였고, 그 과정에서 어, 당연히 산업에는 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 농촌이, 농촌의 인구가 도시 지역으로 많이 이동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도시화율을 읍지역 이상, 그러니까 읍, 그러니까 읍지역, 그리고 일반 시지역, 그리고 뭐 지금 광역시, 특별시, 뭐 이 지역의 인구를 갖다가 전체 인구로 나눠서 도시화율이라고 하는 걸 찾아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는 읍지역 이상의, 그러니까 면적이 아닌 지역에 살고 있던 인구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에는 이것이 구십 점 육 퍼센트로 급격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는 어, 도시, 즉 읍지역 이상에 살고 있는 인구의 비율이 어, 정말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면지역, 즉 농촌 지역에 살고 있는 인구의 비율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이런 정도로 이제 도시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짧은 기간 동안에 급격하게 도시화가 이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그 부작용을 크게 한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국토의 불균형 발전. 두 번째, 도시 문제의 양산. 세 번째, 가도시화라고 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 첫 번째 그 국토의 불균형 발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인구가 집중된 대도시 그리고 수도권에는 과밀 현상 그리고 혼잡 현상 때문에 여러 가지 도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었죠. 근데 인구가 감소하는 농촌이나 지방 지역에서는 이 지역이 정주지로서의 기능을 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인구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는 수도권 지역에서는 인구도 밀집이 되고요. 그다음에 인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기능이 과도하게 집중이 돼가지고 이걸 좀 지방으로 분산시켜서 지역으로 정말 분산시켜가지고 국토를 좀 균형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저기 막 이 균형 발전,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게 어, 국토계획과 관련해서 좀 중점적인 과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도시 문제의 양산입니다. 그래서 급격한 도시화가 이루어지다 보면 사람들은 많아지는데요. 그 사람들이 어, 저희 생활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기반 시설 또는 공공시설 이런 게 이제 부족해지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교통이 혼잡해지고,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많아지고 산업이 집중되고 하다 보니까 대기오염물질을 많이 발생시킨다든지 어, 또는 이제 도시적 재해, 도시재해라고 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모든 도시가 다 똑같고 그 다음에 개성이 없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을 하는데 좀 무분별하게 개발을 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살기에 좀 어, 그 쾌적함, 쾌적성 이런 것들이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 저하된다든지 소득 격차가 심화된다든지 또는 도시 빈민들이 많이 나타난다든지 하는 이런 도시 문제를 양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저는 이제 서울에서 학부를 나왔습니다. 대학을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경기도 의정부라고 하는 <clears throat> 조그마한 시에서 고등학교를 다녔거든요. 물론 그 전에 <laughs> 중학교는 어, 경기도 연천군에 있는 중학교를 다녔고요. 초등학교도 당연히 경기도 연천군에 있는 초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자, 의정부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그 뭘 해야죠? 어, 대학 원서를 접수를 해야죠. 지금은 이제 인터넷으로 접수를 하는데 어, 제가 대학 원서를 냈던 때는 어, 돌아다니면서 대학에 가가 직접 가가지고 원서를 냈습니다. 하루 이제 날을 잡아가지고 친구들하고 같이 어, 여섯 개 대학을 돌았거든요. 뭐 친구들하고 저하고 쓰는 그, 저, 뭐 대학이 좀씩 달랐으니까요. 그리고 한 군데만 쓴 게 아니라 제 기억에 두 군데인가까지 쓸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여섯 군데를 돌았는데요. 하루 왼종일 돌았습니다. 하루 왼종일 돌아가지고 여섯 개 대학에 친구들과 함께 원, 대학, 저, 뭐 입시 원서를 갖다가 제출을 하고 집에 돌아왔거든요. 아, 코가 막히는 거예요. 코가 막 답답하고 아파요. 그래서 이제 아, 좀 창피하긴 하지만 어, 휴지를 가지고 이제 코 속을 이렇게 조금 닦아냈습니다. 우와, 엄청나게 시커멓더라고요. 그래서 어, 의정부라고 하는 도시도 결코 적은 그 도시는 아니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서울은 정말로 대기오염 물질이 무진장 많이 배출이 되었구나, 되는구나 라고 그때 생각했습니다. 제가 팔십칠 학번이니까 천구백팔십칠 년 일이에요. 근데 그 뒤에는 이제 좀 대기질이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요즘에도 비가 오고 <laughs> 그러면은 부산에도 이제 지하도 같은데 어 저기 막 물이 고여가지고 차가 침수된다든지 뭐 이런 현상 발생하기도 하죠. 또는 뭐 어 지하도 저 저 막 그 어, 우수가, 우수관이 넘쳐가지고 이제 그냥 어, 하수도로 어, 흘러 들어가지고 하수도가 넘치는 뭐 이런 상황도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뭐 이런 도시재, 도시적 재해 또는 뭐 도시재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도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양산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가도시화 또는 과잉도시화라고 하는 현상을 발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농촌 지역에서 인구가 증가해요. 그런데 농촌에서 대부분 이제 농업에 종사를 하겠죠. 농경지가 있어야 되는데 농경지는 한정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한 인구, 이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도시 지역으로 흘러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면 도시 인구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도시 지역이라고 해서 취업 기회가 많으냐? 그렇지 않죠. 그래서 도시 지역에도 취업 기회가 부족해가지고 직장과 주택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 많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면 그분들이 도시 빈민으로 전락하고 그분들이 모여 사는 지역이 이제 슬럼 지역으로 이제 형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학부를 서울에서 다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다녔던 학교 그 바로 옆에도 이제 슬럼 지역이 있었습니다. 저도 어, 저는 아니고요. 이제 제 그 어, 복학한 형이죠. 형인데 이제 학번은 같아요. 그래서 그냥 형, 형 그리긴 했었는데 제주도에서 올라온 그 형이 한 분 그 어, 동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이제 당연히 뭐 기숙사에 들어가든지 자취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아, 기숙사, 그때는 기숙사 그 비용도 만만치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 앞에 그 슬럼 지역 거기에 이제 방을 하나 빌려가지고 생활을 했습니다. 자취를 했습니다. 어, 그, 정말 그 집이 제, 제가 몇 번 가봤었는데 꽤 많이 가봤었는데요. 근데 굉장히 작아요. 집 자체가 굉장히 작은데 뭐 한 몇 평이나 될까요? 한 그 저기 막 대지 면적으로 따져가지고 한 삼십 평이나 될까? 뭐 이 정도인데요. 거기 단층집이고요. 근데 거기 방이 몇 개가 있었냐면은 제 기억에 열여덟 개인가가 있었습니다. 그럼 방이 열여덟 개, 삼십 평에 방이 열여덟 개 있다 그러면은, 어, 방 하나마다 한 그 두 평이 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한두 명이 또 이제 <clears throat> 그 방 하나마다 살고 있는 거예요. 어, 그 아까 말씀드렸던 형은, 어, 혼자 이제 방에, 어, 하나의 방을 얻어가지고 살고 있어서 방이 하나 있고 그 앞에 조그맣게 이제 부엌이 하나 있고 수도는 이제 공동수도 쓰고 화장실도 <laughs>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난리였고요. 자, 뭐 그랬어요. 그래서, 어, 그런 슬럼 지구가, 어, 예전에 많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도 많았어요. 서울에. 어, 이천 년대 들어서부터는 조금, 어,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서 아직까지도 좀 남아 있습니다. 부산에도 서면 그러면 부산, 부산의 중심지죠. 그런데 서면도 어느 지역 가보면은 굉장히 이게 도시야? 이게 부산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이제 그런 슬럼 지역이 또 아직까지도 남아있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의 수용, 수용 능력에 비해서 지나치게 많은 인구가 집중되어서 인구만 비대해진 도시화, 이걸 갖다가 가도시화 또는 과잉 도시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우리나라의 그 도시화가 쭉 진전이 이루어졌, 진전이 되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서부터 대도시의 도심 지역 부근에 이런 불량 주거 지역, 슬럼 지구가 형성되기 시작했고요. 이것들이 이제 가도시화가 초래한 결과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 그 우리나라는 사실 세계에 알려져 있는 게 육이오 전쟁, 한국 전쟁으로다가 많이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이 상황, 노스 코리아 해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이제 또 좀 많이 알고 있다고 세계, 정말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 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나라의 그 사우스 코리아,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이 알려지게 된 계기가 대표적인 게 이제 팔십육 년에 아시안 게임이 어, 서울에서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팔십팔 년에 서울에서 올림픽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자, 전 세계에 알려져야 하는데, 근데 뭐 경기장 앞에 슬럼 지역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건 좀 뭐, 뭐 그때 그 사람들은 좀 창피하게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어, 서울에 있는 이런 그 불량 주거 지역들을 갖다가 거의 대부분 그때 없앴습니다. 그래서 뭐 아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쪽 서울 위쪽에 보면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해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처음 그 동네 갔을 때, 뭐 그 동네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요. 그때는 허허벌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조그맣게 집 지어놓고 좀 그 이게 집일까 뭐 할 정도로, 저도 농촌 지역에 살, 살아서 집이 뭐 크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랬는데, 어, 이런 데 집이 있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불과 한 이, 삼 년 만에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확 바뀌었습니다. 거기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지역으로 이제 쫓겨났겠죠. 그래서 뭐 그 이제 그 이게 이제 팔십 년대는 아니지만 그 전에 칠십 년대인지 육십 년, 칠십 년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광주 대도시 사건, 광주 대도시 사건인가? 뭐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전라도 광주 말, 전라, 전라, 어, 정말 그, 저 호남 지역에 있는 광주 광역시 말고요. 경기도 남부에 있는 광주시가 있죠. 그래서 어, 서울의 그 이 빈민가에 있던 어, 사람들을 갖다가 광주로 다 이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이제 굉장히 큰 또 뭐 문제가 발생을 하고 하기도 했었는데요. 뭐 이런 그 가도시화라고 하는 것도 우리나라의 급속한 도시화가 초래한 결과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천구백육십 년서부터 십 년 단위로 이천십 년까지 <clears throat> 면적 그리고 인구, 인구 밀도를 갖다 한번 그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면적을 보시면은 자, 비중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도시 지역은 시와 읍 지역, 그리고 농촌은 면 지역. 그러니까 면적이 아니면 이제 도시 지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천구백육십 년에는 면적, 아, 잠깐만, 그 도시 지역의 면적이 칠 점 구 퍼센트, 면적의 면적은 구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러던 게 이천십 년 가장 최근으로 옮겨오면은 면적이, 어, 도시 지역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농촌 지역은 칠십사 점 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어, 면적만 봐도 도시 지역은 좀 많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어, 농촌 지역은 좀 줄었구나. 근데 이거 뭐 기껏 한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 차이 나나요? 이 정도예요. 인구는 어떻게 되는지. 인구는 천구백육십 년에는 도시 지역의 삼십칠 점 일 퍼센트가 거주하고 그 다음에 농촌 지역의 육십이 점 구 퍼센트가 거주했습니다. 어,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두 배 가까이 농촌 지역에 거주를 했던 거죠. 근데 이러던 게 이천십 년이 되면요, 도시 지역의 구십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농촌 지역에는 구 점 사 퍼센트만 거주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예전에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농촌 지역의 인구가 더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십 년에는 어, 도시 지역의 인구가 훨씬 더 많아진 거죠. 천구백칠십 년 보면 도시 지역의 오십 점 삼 퍼센트, 농촌 지역의 사십구 점 칠 퍼센트니까 도시와 농촌의 인구가 어, 비슷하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역전 현상이 발생을 한 거죠. 천구백팔십 년, 뭐 이천십 년까지 보면은 이천십 년은 인구로 봤을 때는 도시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를 넘기고 농촌의 어, 인구 비중은 어, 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인구 밀도 가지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인구 밀도, 도시 지역의 인구 밀도는 천백구십팔 점 칠 명이었어요. 그리고 농촌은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적죠. 근데 농촌의 인구 밀도는 이천십 년이 되면은 더 적어집니다. 근데 도시는 이천십 년이 되면은 요 인구 밀도가, 인구 밀도가 천구백육십 년보다 더 커지죠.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의 도시화 현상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급속하게 이루어졌구나. 이 오십 년 사이에 천구백육십 년서부터 이천십 년까지 두고 보면은 요 시기에 산업화와 함께, 어, 그리고 경제 성장과 함께 도시화가 급속하게 이루어졌구나라고 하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도 그렇고 두 번째 시간도 그렇고 사실 진도를 많이 못 나갔어요. 원래 계획은 이것보다 강의하루로 한 다섯 쪽을 더 나가는 거였는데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이제 서론이에요. 그래서, 어, 주로 이제 도시계획의 대상이 되는 도시와 관련된 내용을 이제 다뤘습니다. 자, 다음 주차, 사 주차서부터 이제 도시계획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도시계획이 뭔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절 잘 세시고요. 어, 삼 주차 강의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